안녕하세요. 리톱스 직입니다. 오늘은 희귀 리톱스 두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종류 모두 카라스몬타나 종류고, 하나는 악셀스 로즈, 하나는 다른 하나는 음, 에보란지 퍼퍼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게 카라스몬타나 악셀스 로즈입니다. 몸 전체가 붉은 자주빛이고 이 창에 오돌도돌한 창이 있습니다. 이건 역시 카라스몬타나 악셀스 로즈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건 역시 악셀스 로즈입니다. 이 악셀 로즈 육종 경위는 독일의 악셀 네우만에 의해서 유래됐으며, 악셀 네우만이 이천칠 년 네덜란드 마스디크 어 알폰스 모르쿠스 보육원에서 이 붉은색 두 개의 카라스몬타나를 발견하고 이것을 계속해서 육종하여 오늘날의 악셀스 로즈라는 품종으로 어, 개발을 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악셀 로즈 몇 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이 갖고 있지는 않지만은 이것도 꽤 오래된 악셀스 로즈, 이건 역시 탈피하면서 오히려 크기가 줄었습니다. 또 악셀 로즈입니다. 음, 지금 탈피하고 있고, 그리고 친구도 악셀 로즈, 악셀 로즈가 몇 종, 몇 개 있습니다. 음, 다음으로 살펴볼 리톱스는 에보란지 퍼퍼, 역시 카라스몬타나 종류입니다. 어, 살펴보시면 에보란지 특유의 모양이 있습니다. 이것도 카라스몬타나 퍼퍼, 악셀 로즈와 같이 몸체가 자주빛, 붉은빛이고 너무나 색이 예쁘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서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음, 이렇게 언뜻 보면은 악셀 로즈랑 큰 차이를 초보자분들은 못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추가로 더 몇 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퍼퍼 같은 퍼퍼입니다. 아직 앞에 살펴본 것보다는 크기가 작은 친구들입니다. 어, 그리고 이 친구도 어, 퍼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에버란지 문양이 가장 잘 좀 나타나 있습니다. 빨간색, 검은색 줄무늬 같은 문양이 에버란지 특유의 문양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퍼퍼 에버란지 문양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퍼퍼, 제가 밴드에서 대문 사진으로 쓰고 있는 퍼퍼입니다. 성체고 올해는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음, 아주 예쁩니다. 이상 카라스몬타나 종류 중에서 아주 인기 좋고 희귀한 리톱스 두 종류, 카라스몬타나 에버란지 퍼퍼와 카라스몬타나 악셀스 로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톱스 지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